안녕하세요. 스포츠토크남입니다. 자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원하는 경기 있으면 항상 댓글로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자, 12월 22일 프로토 분석 하노버 대 뒤셀도르프 경기인데요. 하노버부터 알아볼게요. 이번 시즌 17위. 자, 엄청 못하고 있죠. 17위. 17위인데 거의 뭐 강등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강등권. 하노버는 현재 강등권이다. 강등권이라고 보시면 되고, 최근 5경기를 보면 최근 5경기 0승 2무 3패예요. 그냥 뭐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. 못한다. 진짜 개판이다. 이렇게 쉽게 보시면 돼요. 개판인 팀입니다. 더군다나 홈승률이 29%밖에 안 되는 팀입니다. 홈승률 못하죠. 자, 최근 5경기에 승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는데, 우선 가장 최근에 홈에서 뮌헨한테 0대4로 패배를 했거든요. 홈에서 그것도. 그리고 12월 20일날 원정 가서 뭐 프라이부르크랑 1대1로 비겼는데 승점 1점밖에 가져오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계속 져요. 하노버는 연패가 많아요. 연패가 많고 공격이 아예 안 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공격이 안 된다. 그리고 수비가 굉장히 약하다. 수비가 굉장히 약한 팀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뒤셀도르프 바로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뭐 똑같습니다. 여기도 15회 도친 개찐입니다. 이번 시즌 뭐 4승 3무 9패 했거든요. 4승 3무 9패. 최근 5경기는 2승 1무 2패라 뭐 최근 5경기는 분위기가 좋아요. 최근 5경기만. 최근 5경기만. 근데 원정 승률이 진짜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뒤셀도르프 원정 승률이 0%입니다. 원정에서 약해요. 원정 개판. 그래도 최근 프라이부르크랑 도르트를 연달아 잡았죠. 특히 도르트 잡은 게 대박이었어요. 대박 경기. 시즌 1패도 안 한 팀한테 뒤셀도르프가 패배를 줘버렸습니다. 이날 무너져버렸죠. 패배를 줬다. 이날 무너졌어요. 그리고 최근 3경기 보면 최근 3경기 5득점을 했어요. 나름 골은 넣을 팀으로 보입니다. 나름 골을 넣을 팀. 두 팀의 맞대결을 보면 하노버가 앞서고 있거든요. 역대 맞대결이에요. 최근 맞대결이 아니라 역대 맞대결 보면 하노버가 앞서고 있는데 두 팀 다 지금 너무 안 좋죠, 상황들이. 그래서 승을 쉽게 예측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, 전 원래 그래요. 이렇게 도찐개찐 경기들은 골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골이 많이 나올 듯 하다. 이 픽만 드릴게요. 뭐 누가 이길지 질지 그건 솔직히 헷갈리거든요. 여러분, 제가 뭐 말해서 여러분도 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저는 우선 이것만 드리겠습니다. 골이 많이 나올 듯하다. 이 픽만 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